안녕! <laughs> 오늘은 뭔가 좀 분위기가 색다르죠? <laughs> 중대 발표를 할 것만 같고 그렇지 않아? 여러분, 제가 아모레퍼시픽과 함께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었어요. 야호! <laughs> 뭐냐고? 바로 온호프 네, 라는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었는데요. 갑자기 소희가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도 제가 직접 사용하거나 사용했을 때 좋은 제품들을 이렇게 추천해드리곤 했잖아요. 제가 시중에 있는 제품을 많이 사용해봤는데 정말 저한테 딱 맞는 그런 제품을 찾긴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향이 마음에 들면 제형이 아쉽고, 제형이 굉장히 좋은데 하면 좀 향이 좀 아쉽고, 이럴 때마다 소희의 취향, 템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좋은 제안을 아모레퍼시픽에서 해주셔가지고 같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온호프는 제가 직접 아모레퍼시픽 브랜드 담당자분들과 함께 작년부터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거의 일 년 동안 직접 참여를 해서 정말 많은 미팅을 하고 고심하여서 만든 제품인데요. 또 이걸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 좀 막 긴장도 되고 설레는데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퀴드 솝, 핸드 로션, 그리고 바디 로션 이렇게 세 종을 먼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온호프의 향, 성분, 제형, 패키징까지 제가 차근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소희고요. <laughs> 네, 잘 부탁드려요. 재밌게 만들어 봐요. 제가 쓰는 향들이 좀 더 플로럴 베이스가 훨씬 강해요. 저는 좀 생각한 게 플로럴 베이스를 좀 더 메인으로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튤립 아니면 라일락 이렇게 좀 은은한 계열의 꽃향을 좋아하고 일랑일랑을 많이 쓰던데 그쪽의 향을 더 좋아해요.
아, 네.
편안한 향을 좀 위주로 생각을 하고 왔어서 지극히 제가 좋아하는 향을 개발을 해보고
그러면 조금 파우더리하게 떨어지는 것들은 괜찮으세요?
어, 좋아해요. 그런 것도 좋아해요. 비누향들처럼 포근하고 좀 편안한 거를 좋아해요. 음.
애기성이나.
어.
안녕하세요, 안소희입니다.
음, 혹시 몰라서 라인별로 네. 뽑은 거긴 한데 가드니아 향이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도 조금은 무게감이 살짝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좋아하는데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아까 <laughs> 튤립향 쪽에서 말씀드리면 기본적인 맡았을 때 향은 저는 좋았는데 여기서 약간 새콤달콤 달짝지근한 향들이 있어서 저는 그거를 조금은 줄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었어요. 이게 약간 훨씬 제가 느낀 섬유유연제랑 막 비누향 같은 게 많이 나서 포근한 건 좋은데 이렇게 깊게 깊게 계속 마시니까 아주 살짝 시큼한 향 같은 게 그런 걸 좀 더 빼면
되게 놀라웠던 게 엄청 정확하게 보셨어요. 가드니아 자체도.
아, 다행이다. <laughs> 저는 확실히 플로럴 계열이구나가 느껴지는 거를 더 선호, 선호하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조향을 해보러 갑니다. <laughs> 뿅. 이렇게 네 개를 제조 중이에요. 오, 너무 깊게 마셨나 봐. 포근한데 꽃향은 훨씬 더 나고, 어, 저는 이게 더 단향도 확실히 빠지고 좀 더 싱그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떠세요?
이게 훨씬 더 조화가 잘 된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이 어, 진짜 너무 조향 천재신가 봐, 이게.
<laughs> 와, 와! 두 번째로 테스트 본 향이 마음에 들어서 로션 제형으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베이스에 섞이면 조금 색, 향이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로션 형태로 됐을 때 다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로션이
음, 오.
좀 다르죠?
네, 첫 번째 만든 건 확실히 편안한 꽃향이었으면 이거는 약간 무게감도 있지만 상큼함을 좀 추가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이거를 구, 이거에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나는 이거를 일. 아, 뭔가 이렇게 프로필 아닌 것 같은데. 뿅! 얘를 지금 로션 제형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그런 것 같다. 막 마녀 수프 이런 거 만들 때 막 뜨거운 데서. 이거가 지금 향을 만드는 단계이고 여기서 텍스처도 잡아야 되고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재밌네요.
어, 어, 네.
네, 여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거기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겠어요.
삼 다시 삼. 자, 삼 다시 사랑 삼 다시 오를 테스트 해볼게요.
기하고.
어렵다.
봤지? <laughs> 연구원분들이 나 되게 칭찬 많이 해줬어. <laughs> 좀 자부심이 있달까? 나 향자랄이잖아. <laughs> 앞에 제작기에서 보신 것처럼 열 가지가 넘는 샘플을 테스트해보고 직접 조향도 해보고 하면서 너무 많은 향을 막 계속 맡다 보니까 후각을 잃었습니다. 막 이렇게 <laughs> 깐깐하게 까다롭게 최종적으로 세 가지의 향을 골랐는데요. 어떤 향을 골랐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조금의 힌트를 드리자면 뭔가 어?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인 것 같은데? 아닌데? 뭔가 좀 특별한데? 이런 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로션도 혹시 그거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그 성분 그거를.
아, 성분.
네. 안 맞는 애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내는데 제가 안 맞는 거를 할 수는 없으니까 로션 크림에서도 사용할 때 붉어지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평소에도 사용하는 제품들이 굉장히 순하고 편안한 제품들이에요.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준비하는 제품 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제가 맞지 않는 성분을 넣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성분 부분에 있어서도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유해 성분은 모두 뺀 순한 제품으로 만들었어요. 제품 겉면에도 성분을 굉장히 상세하게 적어놨으니까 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했을 때 어떤지.
워시도 그렇게 약간 꾸덕꾸덕하게 씻기는 걸 좋아하시는지 약간 이렇게 좀 매끈하게 남는 게 좋으신지 그거.
저는 사용 후에 촉촉함이 남아요 해서 막 오일이 좀 성분이 많이 있는 친구들은 확실히 안 써요.
아, 네네. 그거 안 네네.
여쭤보고 싶었는데 제형이 조금씩 바뀌게 되면 로션에서 크림, 뭐 크림에서 오일 되면은 같은 거여도 향이 좀 달라지는 거죠. 어? 아니 아니. <laughs> 아니.
했을 때 어떤지.
저는 이 정도 흡수 어, 됐을 때 이 마무리감도 좋고 빨리 돼서 좋아요. <laughs> 근데 되직하게 만든다고 얘보다 더 이 잔여감이 이것보다 네, 낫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받았던 거하고는 또 어떻게 다를까요?
걔랑 다른 거네요.
아, 근데 이것도 가볍지만 저, 보습력이 좋은데요?
맞아, 보습이 있어요.
어, 촉촉한데 남지 않아서 좋는 것 같아요. 이 잔여감이 별로 없어서. 저는 특히 오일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바르고 난 후에도 이렇게 미끈미끈 겉도는 느낌을 선호하지 않는 편이어서 꼭 촉촉하지만 흡수가 빠르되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굉장히 많이 드려가지고 여러분들도 사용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희 디자인 패키징 부분도 같이 디자인 회의를 해보려고 해요. 아, 나 너무 커리어 우먼인 것 같아. 아! 그리고 나 오늘만큼은 진짜 아모레 사원이야. 사원증도 있다고. 사실 뭐 방문객이긴 하지만 이것 봐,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거. 오, 사무 공간 너무 이뻐. 여기 나도 한 자리 하고 싶은데? 제가 혼자 이렇게 막 이렇게 저렇게 찾아봤는데요. 한번 같이 봐주세요, 이거는. 약간 마, 마요네즈 컬러.
음. 마요네즈 컬러.
네네, 마요네즈 컬러.
재활용 우수 등급이에요. 다 뭐 로션, 워시랑 핸드크림까지 다.
네, 최대한 친환경적인 패키지로 가는 걸로 해서. 네. 그리고 요즘 여러 브랜드들에서 친환경 소재 패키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온호프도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소재의 콩기름을 사용하여 패키징을 완성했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리퀴드 솝, 바디로션, 핸드 로션 이 세 제품 모두 우수 재활용 등급을 받은 소재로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고 나서 깨끗이 세척하신 후에 분리수거를 하신다면 환경 보호를 여러분들도 동참해 주시는 거랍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도 되게 이쁘죠? <laughs> 향수 시향지를 모티브로 해서 세 가지 다 다른 색깔로 구별을 해놨는데 조금 심플하지만 살짝살짝의 디테일이 있는 디자인으로 꾸며봤어요. 제 취향과 감성이 오롯이 들어간 온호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정말 향부터 제형, 성분, 디자인 제가 참여를 안 한 부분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제 감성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만 하고 안 보여주면 안 되잖아. 기획 단계에서부터 정말 하나하나 제가 다 체크하면서 준비한 제품들인데요. 아, 눈물 나는 거 아니니 지금? 네, 오늘 오픈과 동시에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가 열리는데요. 소튜브 여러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밑에 더보기란에 가시면 히든 링크가 있어요. 그 히든 링크를 통해서 아모레퍼시픽몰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특별 할인이 있다고 합니다. 유후! <laughs> 그리고 리퀴드 솝과 바디로션을 함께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기다려봐. 짜잔!
네, 같은 향의 핸드크림과 이 귀여운 에코백을 함께 드리는데요. 이 에코백도 제가 직접 디자인에 참여해서 만든 에코백인데요. 어때? 귀엽지? 음, 나는 보자기 백으로 생각을 했는데 음, 우리 스태프분들이 보자마자 만두 에코백이냐고, 만두 같다고 그러더라고. 내가 디자인에 참여해서 그런가? 네, 이 귀여운 에코백은 한정 수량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서두르세요. 이거 내가 가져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번에 판매하여 얻은 수익금은 아름다운 재단의 열여덟 어른 캠페인에 기부할 예정인데요. 여러분들도 좋은 뜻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소튜브를 통해 온호프 브랜드 소식 전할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